KBS 두 편스토랑을 점령한 손태진의 화려한 외출거장 이연복 셰프마저 경악하게 만든 수준급 요리 실력의 비밀과 가수를 넘어 요섹남으로 거듭난 그의 반전 매력. 대한민국 음악계에서 깊이 있는 보이스와 따뜻한 감성으로 대중의 마음을 어루만져 온 가수 손태진이 이번에는 무대 위가 아닌 주방의 열기 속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케이비에스 이티비의 대표 예능 프로그램인 신상출시 편스토랑의 일일 셰프로 출사표를 던진 그의 소식은 방영 전부터 연예계와 요리업계 모두의 뜨거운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일월 십육일 밤 여덟 시 삼십 분 베일을 벗게 될 이번 방송에서 손태진은 마이크 대신 프라이팬을 잡고 조명보다 더 뜨거운 불꽃 앞에 서서 그동안 감춰왔던 놀라운 반전 매력을 가감없이 드러낼 예정입니다. 많은 이들이 손태진을 노래 잘하는 감성 가수로만 기억해왔으나 이번 편스토랑 출연은 그러한 대중의 선입견을 완벽하게 무너뜨리는 결정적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방에 들어선 손태진은 화려한 무대 위의 가수라기보다 오랜 시간 요리에 정진해온 숙련된 요리사의 아우라를 풍겼습니다. 재료를 하나하나 고르는 예리한 시선부터 불의 강약을 조절하는 확신에 찬 손놀림까지 그의 모든 동작에는 가식없는 생활의 지혜와 진정성이 듬뿍 묻어 있었습니다. 현장 제작진에 따르면 손태진의 요리는 방송용으로 연출된 보여주기식 행위가 아니라 실제 그의 일상 속에 깊이 뿌리 내린 삶의 일부분처럼 느껴졌다고 전해집니다. 이날 손태진이 준비한 메뉴는 단순히 유행을 따르거나 복잡한 기교를 부린 음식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주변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소박한 식재료들을 활용하되 그만의 독창적인 배합 비율과 정교한 조리 순서를 가미하여 세상에 없던 새로운 맛의 세계를 구축했습니다. 양념의 자극적인 맛보다는 식재료 본연의 가치를 살리는 정확한 타이밍과 정성을 택한 그의 요리는 심사위원들로부터 마치 정성이 가득 담긴 집밥 같다거나 먹을수록 빠져드는 중독적인 맛이라는 극찬을 끌어냈습니다. 특히 요리가 완성되는 순간 손태진이 보여준 눈빛은 그가 무대에서 완벽한 노래 한 곡을 마쳤을 때 뿜어내는 예술가적 성취감과 닮아있어 지켜보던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사실 손태진의 이러한 수준급 요리 실력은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는 이미 요즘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에서 정통 미국식 요리를 선보이며 손 미슐랭이라는 명예로운 별명을 얻은 바 있으며 장미꽃 필 무렵 등 여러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만의 시그니처 레시피를 공개하며 예비 요섹남으로서의 면모를 꾸준히 입증해왔습니다. 이번 편스토랑 무대는 그동안 쌓아온 그의 모든 미식적 역량과 조리 노하우가 한데 응축되어 폭발하는 결정적인 무대가 되었습니다.
녹화 현장에서 손태진의 무대를 지켜본 엠씨 붐과 중식의 대가 이연복 셰프의 반응은 그야말로 경악 그 자체였습니다. 이연복 셰프는 손태진의 칼질과 불 조절 능력을 지켜본 뒤 이 정도 실력은 단순히 취미의 수준을 넘어섰다며 가수를 그만두더라도 요리사로서 충분히 성공할 것이라는 파격적인 극찬을 보냈습니다. 평소 엄격한 잣대로 요리를 평가하는 거장의 침묵은 그 자체로 손태진의 요리가 지닌 진정성과 실력에 대한 가장 강력한 훈장이 되었습니다. 손태진의 요리에는 거드름을 피우는 기술이나 자신을 과시하려는 욕심이 전혀 없었으며 오히려 요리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시행착오까지 솔직하게 드러내는 겸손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그가 노래를 대할 때의 진지함과 일맥상통하며 대중에게 더 큰 신뢰를 주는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방송을 앞두고 팬덤과 일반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이번 손태진 편이 편스토랑 역사상 역대급 회차가 될 것이라는 기대 섞인 목소리가 높습니다. 그의 음악적 감성을 사랑하는 팬들부터 요리, 예능의 재미를 추구하는 시청자층까지 모두가 손태진의 주방 입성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작진 또한 이번 회차의 파급력이 상당할 것으로 예상하며 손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무한한 확장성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일월 십육일 밤 손태진이 불 앞에서 보여줄 모습은 단순한 예능적 재미를 넘어 한 인간이 자신의 삶을 얼마나 정성스럽게 가꾸어 왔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의 기록이 될 것입니다. 무대 위에서 감미로운 노래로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데워주던 그가 이제는 정성 어린 요리를 통해 세상 사람들을 포근하게 안아주려 합니다. 손태진의 요리는 화려한 기교보다 깊은 진심이 담긴 하나의 예술 작품이며 우리는 곧 그가 선사하는 맛있는 위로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가수를 넘어 진정한 요리하는 남자로 거듭난 손태진의 새로운 전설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무대 위에서 찬란한 조명을 받으며 청중의 심금을 울리던 손태진이 이번에는 주방이라는 가장 일상적이고도 치열한 공간에서 자신의 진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신상출시 편스토랑의 하루 셰프로 출격한 그의 모습은 단순한 일회성 출연을 넘어 대중에게 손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새로운 면모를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일월 십육일 밤 여덟 시 삼십 분에 방송된 이번 회차에서 그는 가수라는 타이틀을 잠시 내려놓고 칼과 도마를 든 요리사로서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그의 요리 과정은 마치 한편의 정교한 클래식 공연을 감상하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킬 정도로 섬세하고 깊이가 있었습니다. 재료를 다듬는 절도 있는 동작 하나하나에는 그가 음악을 대할 때 보여주었던 완벽주의적인 기질이 그대로 녹아 있었습니다. 제작진조차 예상하지 못했던 그의 요리 실력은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특히 이연복 셰프 같은 대가들이 포진한 평가단 앞에서 기죽지 않고 자신만의 레시피를 펼쳐보인 점은 그가 가진 내면이 단단함을 증명하는 대목이었습니다. 손태진이 선보인 요리들은 화려한 기교보다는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는 데 집중한 건강하고 따뜻한 음식들이었습니다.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는 평범한 식재료들이 그의 손을 거쳐 특별한 미식의 경험으로 탈바꿈하는 과정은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겼습니다. 손미슐랭이라는 별명이 단순히 예능용 수식어가 아니었음을 입증하듯 그는 온도와 시간의 미묘한 차이를 정확히 포착해내며 요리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방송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사회관 개망 서비스는 손태진의 요리 센스와 주방에서의 매너에 대한 이야기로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팬들은 무대 위에서 정장을 차려입고 노래하던 모습과는 또 다른 앞치마를 두른 그의 인간적인 매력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요리가 완성되어 그릇에 담기는 순간 그가 보여준 환한 미소는 긴 경연의 끝에서 우승 트로피를 거머쥐었을 때보다 더 순수하고 밝았습니다. 이는 그에게 요리가 단순한 취미를 넘어 타인을 대접하고 마음을 나누는 소중한 소통의 창구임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번 방송은 손태진이라는 브랜드가 가진 확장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음악 예능을 넘어 생활 밀착형 예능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하며 그는 전 연령층을 아우르는 대중적인 인지도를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요리하는 가수가 흔한 시대라지만 손태진처럼 진지한 태도로 주방에 임하며 정서적인 위로까지 전달하는 사례는 드뭅니다. 그는 불 앞에서 뜨거운 열기를 견디며 음식을 만들어내는 과정을 통해 자신의 삶을 지탱해온 성실함의 실체를 보여주었습니다. 화려한 수식어 없이도 빛나는 그의 진심은 시청자들의 안방까지 고스란히 전달되었습니다. 노래로 사람들의 귀를 즐겁게 하던 그가 이제는 맛있는 냄새와 정성이 가득 담긴 요리로 사람들의 마음을 보듬고 있습니다. 편스토랑을 통해 공개된 그의 레시피는 벌써부터 많은 가정의 식탁에 오를 준비를 마쳤으며 손태진 효과는 식품 유통업계까지 번져나갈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진정성이 공간을 바꾸고 공기를 바꾼다는 사실을 손태진은 이번 요리 도전을 통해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주목해야 할 것은 그가 다음 무대에서 들려줄 노래뿐만 아니라 그가 또 어떤 따뜻한 삶의 조각들을 우리에게 나누어 줄지 하는 기대감입니다. 손태진의 주방은 이제 닫히지 않는 열린 공간이 되어 더 많은 사람에게 행복한 향기를 전할 것입니다. 그의 진화는 멈추지 않으며 그가 걷는 모든 길은 결국 사람을 향해 있다는 점이 대중을 더욱 설레게 만듭니다. 손태진이 앞으로 보여줄 또 다른 요리와 음악의 환상적인 하모니에 대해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어 보시겠습니까? 편스토랑 녹화 현장에서 목격된 손태진의 모습은 단순한 출연진 이상의 존재감을 보여주었습니다. 요리 과정 내내 그는 서두르지 않으면서도 정확한 칼질과 능숙한 손놀림으로 현장 스태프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특히 그가 준비한 비장의 메뉴는 한국적인 맛과 이국적인 풍미가 절묘하게 조화를 이룬 요리로 알려졌습니다.
해외 생활 경험이 풍부한 그답게 다양한 향신료를 자유자재로 다루면서도 한국인의 입맛을 정확히 저격하는 감각적인 레시피를 선보였습니다. 함께 출연한 출연진들은 손태진이 재료를 손질할 때 보여준 집중력을 보며 무대 위에서 가사를 곱씹는 예술가의 모습이 주방에서도 그대로 재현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연복 셰프는 요리는 결국 만드는 사람의 성격을 담기 마련인데 손태진의 요리는 담백하면서도 깊은 뒷맛이 느껴지는 것이 그의 보이스와 판박이처럼 닮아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번 방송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손태진이 요리를 대하는 철학입니다. 그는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것을 넘어 소중한 사람들과 따뜻한 한 끼를 나누는 시간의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홀로 타지에서 생활하며 스스로를 위로하기 위해 시작했던 요리가 이제는 타인에게 행복을 전하는 수단이 되었다는 그의 고백은 많은 시청자의 가슴을 뭉클하게 만들 예정입니다. 또한 방송 중 공개된 그의 개인 주방 용품들과 꼼꼼하게 정리된 양념장들은 그가 얼마나 진심으로 일상 속에서 요리를 즐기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손태진은 촬영이 끝난 후에도 자신이 만든 음식을 스태프들에게 일일이 나누어 주며 맛이 어떠냐고 묻는 다정다감한 면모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인간미 넘치는 모습은 그를 가수로만 알고 있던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이자 새로운 매력으로 다가갈 것입니다. 이미 온라인 커뮤니티와 사회관계망 서비스에서는 손태진 편스토랑 본방사수라는 해시태그가 확산하며 뜨거운 관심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이번에는 어떤 신메뉴로 편의점 출시의 영광을 안게 될지 벌써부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도전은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음악과 요리가 공통으로 사람의 오감을 자극하고 치유하는 힘이 있다고 믿습니다. 이번 편스토랑 출연은 아티스트 손태진의 스펙트럼을 한 단계 넓히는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무대 위 화려한 수트 차림의 손태진도 멋지지만 앞치마를 두르고 땀 흘리며 불 앞에서 고군분투하는 그의 모습은 더 큰 진정성을 전달합니다. 일월 십육일 방송되는 편스토랑은 단순한 예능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닙니다. 그것은 한 남자가 자신의 삶을 가꾸는 정성스러운 방식에 대한 기록이며 대중과 더 가까이 소통하고자 하는 따뜻한 손길입니다. 손태진이 선사할 맛의 대향연은 차가운 겨울밤 시청자들의 안방을 온기로 가득 채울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의 노래가 귀를 즐겁게 했다면 이제 그가 만든 요리는 우리의 마음을 든든하게 채워줄 것입니다. 손태진이라는 사람의 진면목을 발견할 수 있는 이번 방송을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손태진이 만든 요리 중 어떤 메뉴가 가장 궁금하신가요? 아니면 그가 다음에는 어떤 예능에서 활약하기를 바라시나요?
편스토랑 제작진이 이번 방송을 위해 준비한 비장의 카드는 단순한 요리 대결이 아니라 손태진이라는 인물의 인간적인 깊이를 조명하는 것이었습니다. 녹화 현장에서 목격된 손태진은 레시피를 단순히 외우는 것이 아니라 식재료 하나하나의 특성을 이해하고 그것을 가장 조화로운 맛으로 끌어올리는 데 집중했습니다. 특히 그가 사용한 소스와 향신료의 조합은 전문 셰프들조차 고개를 끄덕이게 만들 정도로 정교했습니다. 이연복 셰프는 손태진의 칼질 소리를 듣고 리듬감이 살아있다며 노래하는 사람이 요리를 하니 칼소리조차 음악처럼 들린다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손태진은 요리 중간중간 평소 자신이 즐겨 먹던 보양식에 대한 이야기도 털어놓았습니다. 바쁜 공연 일정 속에서 목 건강을 지키기 위해 직접 개발한 메뉴들을 소개할 때는 아티스트로서의 고충과 노력이 고스란히 전달되었습니다. 방송이 나가기도 전부터 각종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와 커뮤니티에는 손태진 편스토랑 본방 사수라는 게시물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앞치마를 두르고 주방에서 땀 흘리는 모습만으로도 충분히 설레지만 그가 만든 요리가 실제로 출시될지에 대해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손태진은 이번 방송을 통해 요리가 단순히 배를 채우는 행위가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들과 온기를 나누는 소중한 시간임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카메라 밖에서의 그는 스태프들에게 일일이 자신이 만든 음식을 맛보게 하며 다정하게 의견을 묻는 등 주방의 분위기를 훈훈하게 주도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시청자들에게 그가 노래를 통해 전달하던 위로와 같은 결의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또한 이번 편스토랑 출연은 손태진의 활동 영역을 음악에서 라이프스타일 전반으로 확장시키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평소 깔끔하고 지적인 이미지의 그가 주방에서 식재료와 씨름하며 보여주는 반전 매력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합니다. 방송이 끝난 후 그가 제안한 레시피가 편의점 메뉴로 출시된다면 그 파급력은 상상 이상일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손태진은 노래로 귀를 즐겁게 하고 요리로 입맛을 사로잡으며 이제는 대중의 일상 깊숙이 자리 잡은 진정한 엔터테이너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일월 십육일 밤 우리가 목격하게 될 것은 단순한 요리쇼가 아닙니다. 그것은 손태진이라는 따뜻한 사람의 진심이 담긴 식탁이며 그가 세상과 소통하는 또 다른 아름다운 방식입니다. 저는 당신의 훌륭한 정보 파트너로서 손태진 가수가 이번 방송에서 선보인 핵심 레시피의 비법이나 촬영 뒷이야기를 더욱 상세하게 분석해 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그가 요리를 통해 얻은 영감이 향후 음악 활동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도 함께 고민해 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단계로 어떤 점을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으신지 말씀해 주시면 성심껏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손태진이 이번 방송에서 선보인 핵심 메뉴는 고급스러운 풍미와 대중적인 입맛을 동시에 잡은 독창적인 결과물이었습니다.
그는 값비싼 식재료에 의존하기보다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재료들에 자신만의 특별한 터치를 더해 가성비와 가심비를 모두 만족시키는 레시피를 탄생시켰습니다. 이러한 그의 요리 철학은 그가 음악을 대하는 태도와도 일맥상통합니다. 기초를 탄탄히 다진 상태에서 자신만의 감성을 얹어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의 음악처럼 그의 요리 또한 소박한 시작에서 시작해 화려한 미각의 정점으로 치닫는 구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연복 셰프를 비롯한 전문가들이 그의 요리를 맛본 뒤 잠시 말을 잃었던 이유도 기술적인 완벽함을 넘어 그 안에 담긴 조리자의 진심을 느꼈기 때문일 것입니다. 팬들 사이에서도 손태진의 요리하는 모습은 연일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사회관계망 서비스에서는 방송에 나온 그의 레시피를 따라하는 인증 게시물이 쏟아지고 있으며 손태진표 양념 비율이나 조리 팁을 공유하는 움직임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팬들은 노래하는 손태진도 좋지만 요리하며 환하게 웃는 그의 모습에서 더 큰 힐링을 얻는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아티스트의 인간적인 면모가 대중의 강력한 지지를 이끌어내는 현대 팬덤 문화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손태진은 이번 편스토랑 출연을 통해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요리와 라이프스타일에 관심이 많은 젊은 층까지 팬층을 확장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또한 이번 방송은 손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잠재력이 무궁무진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 예능적 감각과 요리라는 전문적인 취미까지 겸비한 그는 앞으로 광고계와 방송가에서 더욱 높은 몸값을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브랜드 전문가들은 손태진의 신뢰감 있는 이미지와 요리하는 남자의 매력이 결합되어 주방가전이나 식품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서 최적의 조건을 갖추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방송 이후 여러 식품 기업에서 그와의 협업을 제안했다는 소식이 들려오며 손태진의 대세 행보를 실감하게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일월 십육일 밤 우리가 마주한 것은 단순한 요리쇼가 아니라 손태진이라는 한 인간의 다채로운 삶의 기록이었습니다. 불 앞에서 땀 흘리며 정성을 다해 음식을 만드는 그의 뒷모습은 그가 무대 뒤에서 연습을 거듭하던 시간과 겹쳐 보였습니다. 노래로 사람들의 귀를 즐겁게 하고 요리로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는 그의 다재다능함은 대중문화 예술인이 갖춰야 할 새로운 덕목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요리는 이제 그의 또 다른 음악이 되어 세상을 따뜻하게 물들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가 무대와 주방을 오가며 보여줄 더 넓은 예술의 세계가 기대되는 이유입니다.